네.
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아직, 아직 렉 풀리면.
아니, 방금 잘못 눌렀어.
살려줘.
오케이.
바인드.
제발. 이제 풀렸네.
프레이, 프레이 바로 올리시고, 올리시고. 오케이, 조커.
부탄 구 점 오.
아직 더 때리세요, 더 때리세요.
아야.
괜찮아요? 이 정도면 절새님?
아니요.
아직 근데 방금 딜이 완벽하게 됐던 게 아니라서 프레이가 늦게 켜졌어요.
제가 렉 걸렸잖아요.
늦게 켜졌어요. 그 저거 피하는 거 연습하세요.
이거 숙여서 텔포하는 거 그거 하라던데.
오랄탕 헬프로 못 가네.
네, 숙여서 텔포하는 거. 그러니까 팬텀은 그거 하세요. 숙여서 그 Twilight 쓰는 거 연습하시면 돼요.
플러스 트와일라이트.
제가 어그로 끌어봄, 일단.
네. 숙인 상태로 Twilight 써지거든요.
완소님 다 맞고 하는데?
그러니까요.
자.
<laughs> 그리고 bind 저거 걸리는 거는 위에 게이지 차는 거 보고 무조건 세렌 반대편에서 어,
안 돼!
아,
오라 빠지는 거 보고.
음.
Fountain 왼쪽 끝에 있음.
완소님 다 맞는데 왜 안 죽는 거지?
방금 러브펜 터졌어요.
네, 다 터졌어요.
네.
해도 날라갔어.
<laughs>
음, 아, 프리드였구나.
찌른 방향 반대쪽에서 텔포 타주고. 자, 레이저.
반피 까는 걸 목표로 해와요, 반피 까는 거.
안 돼!
핸드 깔 수 있을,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인드 한 번 더 하면?
아, 일 필 들지 말고 자회 들걸.
근데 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아크 버프도 못 받은 거고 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숙여서 텔포 하는 거?
눕테라는 거요? 그거 기본 공격. 누워서 기본 공격하면서 텔포.
기본 공격?
네. 법사, 법사들은 그렇게 해야 돼요.
오케이. 이, 이, 아, 오케이, 오케이.
모법은.
됐다.
아니요.
아!
드디어 죽었다. 총알서 죽었다.
이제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게 세렌이 한 군데에서 가만히 박혀있던데, 다른 파티들은.
가만히 박혀 있다고요?
어그로를 잘 끄는 것 같아요.
아, 어그로,
그거.
어그로, 어그로가 안 바뀌고, 아, 어그로가 안 튀는 거죠?
어그로. 음.
점프하는 거.
음,
네, 돌진 개 많이 써요. 이 패 가시면 알겠지만 일 패는 진짜 약하고 이 패 가면요 돌진을 진짜 그냥 한 십 초마다 한 번씩 써요 그냥.
저거, 저거 막, 레이저 사방으로 펴- 나가는 거 맞아도 되는 거죠?
네, 저건 맞아도 돼요.
엔드.
이 패도 저건 맞아도 돼.
어, 근데 저거, 저거 불기둥이 되게 빠르다, 터지는 게.
Fountain.
네, 그 빨리 반응해야 돼요. 아, 무조건 바닥 보고 있다가 나오면 바로 더블 점프나.
약간 집중하면서 해야겠네, 세렌.
네. 완소님 그 숙이실 때도 오라의 폰 날라오는 방향 반대쪽, 그 날라오는 쪽을 보고
음.
아이,
숙이시는 게 좋아요.
예.
아, 블랙도
어렵,
아, 뒤졌다.
두 바퀴 했는데 바로 들어가네, 씨.
겁나 어렵네.
<laughs>
완소님 팬텀 텔포 써요?
아니요? 아, 네. 텔포기가 있긴 있어요. 트와일라이트라고 이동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숙여서 Twilight 쓰시면 돼요. 저거 올 때 날라오는 방향으로 딱 그쪽 보고
음.
검...
저거 텔포처럼 스킬 쓰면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안 돼!
스킬 쓰면서, 아니요, 그 스킬 쓰면서는 안 움직여져요.
방금 왜 힐이 안 됐지? 여기 힐몽 있나?
후딜 있어요.
와, 개어렵다.
불기둥 근데 한 대 맞고는 안 죽는 것 같은데요?
그 기둥 한 대 맞고 안 죽죠?
저거 원 그거 아 네 저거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요.
저거 세 대 세 대를 여 맞아야 죽어요 세 대.
어, 그럼 죽기 힘든 거 아니에요?
맞아보니까 데카 한 사십, 사십 퍼센트 달던데.
일 페이지에서?
죽기는 힘든데 이제 그거죠. 저거 이제 bind가 걸리잖아요. 위에 게이지가 다 차면은. bind 때는 물약을 못 먹어요.
아,
회복도 안 통해. 오 초 동안 bind인데 오 초 동안 기둥 연속으로 맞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그렇구나.
아이씨, 실수했다.
저 bind는 의지도 안 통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걸려야 돼요.
그리고 오라이폰 처음에는 겁나 내게 하려고 패치 한, 패치 한 번 한 거죠, 저거.
네.
예, 처음에 또 겁나 느렸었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
그래도 겁나 들어오네.
아, 이거 이 세렌 처음 나왔을 때 기억나네.
진짜. 근데 이거 쇼다 없는 조합은 어떻게 패냐?
윈드웨이커가 아까 무슨 가지고 못했었는데, 씨.
이거 세렌 돌진할 때도 쇼다 없으면 슈퍼 스탠스 되던데.
아이고.
저 진짜 쇼다 필수야 진짜. 쇼다 없이 세렌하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 일찍누 아니면은 대단한 거야 진짜.
원테드? 저 프리 돌기는 했거든요?
아, 쇼다 하면 실수인데요?
쇼다 하면 밀격이랑 이런 게 아예 안 맞아요.
안 돼! 아, 살릴 수 있었는데.
오.
아예 피격 자체가 안 돼, 쇼다가 있으면. 그래도 이제 솔직히 석양 석양 난이도가 올라가죠, 쇼다가 없으면은.
어차피 근데 try 할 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맨날 한 번씩 들어와 봐야겠다.
아, 예, 예, 힘든 게 뭐라 형이. 아, 살았다.
아니, 힐 케어가 왜 안 되지?
어떤 거요?
힐이 안 돼요.
힐이요?
네.
Bind 걸리면 원래 힐 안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핸, 팬텀도 있고, 비숍도 힐 두 명이에요, 힐 두 명이요.
맞아.
그렇죠. 그 석양에서 좋아요. 그리고 석양에서 그 완소님이 fountain까지 들어주시면 더 좋아요.
에이.
아, 이거 씨, 연습해야 되는데.
석양이 그 연속 기둥 떨어질 때가 많은데 그거 맞으면 파티원들이 대부분 다 사망해요 진짜.
우와, 완전히 bind 걸렸다.
안 돼!
버티 버티기가
극딜 한번
일,
힘들어.
가실래요?
이,
아,
는 데카
삼.
이게 안,
없고요.
아이고, 갔다.
이게 암기 걸려가지고 게이지가 안 차, 이씨.
안 돼. 제가 bind 박을까요?
<laughs>
아, 이거 피하는 거부터 되겠다.
네.
Bind 박을까요?
딜하는 거, 딜하는 거 억지로 하지 말고.
박았어요?
그러니까 억지딜 할 필요는 없어요. 그 그리고
근데 사실 일 패는 연습이 거의 필요 없지 않아요?
아니요. 일 페가 일 페가 연습이 되게 중요한 게 일 페 그 다음 극딜 돌리고 가잖아요 이 페까지.
대부분, 어, 아, 그래요? 네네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bind를 빼고 가야 되거든요 게이지를.
아, 아,
저렇게 다 비운 상태로 넘어가야 되는데 찬 상태로 넘어가면 그대로 넘어가요 이 페를.
음,
근데 이 페가 다정 패턴 말고는 저 bind 게이지가 안 스킬을 안 맞아도 계속 조금씩 차거든요. 세렌한테 한 대 맞으면 거의 bind 걸릴 정도로 계속 차요.
음.
근데 이제 이 페에서 bind 걸리면은 특히 석양에서 bind 걸리면 무조건 죽었다 봐야 돼요.
그러면,
평타도 맞지 말라던데.
어떤 거요?
평타. 세렌 평타요.
예. 그러니까 찌르기를 맞으면 안 돼요. 그거 숙여서 피해야 돼요. 검마 뺨 피하는 것처럼.
음.
그러면은, 쇼따를 걸면은 일 패에서는 피할 수 있는 스킬이 뭐,
아! 아, 살려줘!
돌진.
뭐가 있어요?
일 페에서는 돌진.
돌진만?
네. 그리고 이 페에서도 정오에선 돌진 그리고 그 석양에서는 삼 단 배기. 그 일 단, 이 단까지는 쇼다로 막혀요. 삼 단은 숙이면 안 맞아요.
아,
원래 쇼다가 없으면은 일 단, 이 단 쓸 때 숙여도 죽어요.
음.
약간 검마 일 패 돌진 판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다. 해야 되는 게 너무 많다.
그 애들 그 아이온이랑 얄다가 돌진하는 거 그것도 쪼다 쓰 박 박으면은 안 맞잖아요 돌진하는 거.
어?
어, 어, 어.
얼추 어그로 끌린다. 어, fountain?
세렌 석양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그게 돌진 판정이라.
아이씨, 하필 여기서 bind 걸렸어. 야, 그만 때려, 씨.
안돼! 안돼! 리죠? 어? 어우, 내가 죽을 뻔했네. 아! 아, 살려줘! 아, 갔다.
죽었네. 왜 나 혼자야, 왜, 씨.
<laughs>
역시 카이전 유틸이 좋아. 아, 이거, 이거 연습부터 해야겠다. 검기 때 씨, 못 피하겠네.